54.686표의 기적, 임영웅, AAA 10주년 사전투표 1위로 증명한 독보적 존재감. 글로벌 음악 시상식의 정점이라 불리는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AAA 2025의 10주년 기념 사전투표 결과가 발표되었다. 그 결과 남자 솔로 부문에서 가수 임영웅이 무려 54.686표를 획득하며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다. BTS 진, V, 지민, NCT 마크, 스트레이 키즈 승민 등 K-팝의 굵직한 스타들을 제치고 정상을 차지한 순간은 그가 여전히 국민이 선택한 진정한 원톱 스타임을 다시금 증명했다. 사전투표는 글로벌 팬덤 플랫폼 스타폴에서 진행되었으며 9월 9일 오후 3시부터 9월 18일 자정까지 총 10일간 이어졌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1위, 임영웅 54.686표, 2위, 승민, 스트레이 키즈 49.136표, 3위, 진, BTS 33.563표, 4위, V, BTS 23.428표, 5위, 마크, NCT 16.679표. 이외에도 지민, 지드래곤, 원호, 우즈, 제이호프 등이 TOP10에 올랐으나 1위의 자리는 결국 임영웅의 몫이었다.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팬덤 영웅시대는 SNS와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우리가 또 하나의 역사를 썼다. 세계적인 아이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도 1위를 차지하다니 영웅은 클래스가 다르다. 이건 단순한 투표가 아니라 국민의 선택이다. 특히 이번 투표 결과는 국내 팬덤뿐 아니라 해외 팬덤까지 적극적으로 움직였음을 보여준다. 실제로 다수의 해외 팬 계정에서 실시간 투표 독려 캠페인이 이어졌고 일부 팬들은 투표 마감 직전까지 온라인 라이브 방송으로 투표 독려 릴레이를 이어가 화제가 됐다. 임영웅의 1위는 단순한 팬덤 동원의 결과가 아니다. 그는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확장 중인 아이콘이다. 발라드, OST, 광고 음악 등 다양한 장르에서 존재감 과시, 콘서트마다 매진 행렬, 온라인 스트리밍 수치 역시 기록적. 무엇보다 팬들과의 정서적 유대감이 타 아티스트와는 차별화된 힘을 발휘. 대중심리학적으로도 임영웅은 안정과 위로의 상징으로 작동한다. K-팝 스타들이 열광과 환호의 대명사라면 임영웅은 그 이상의 정서적 공감과 치유의 아이콘이다. 오는 12월 6일 대만 가오슝 국가체육경기장에서 열릴 AAA 10주년 시상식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초대형 무대다. MC는 오후 2시 이준호와 아이브 장원영이 맡는다. 사전투표는 끝났지만 이제 본선 투표가 남아있다. 9월 24일부터 10월 13일까지 진행되는 본선에서 각 부문 10팀이 결선에 오르며 최종 투표 결과가 전체 점수의 30%를 차지하게 된다. 팬덤의 결집력과 전략적 투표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순간이다. 54.686표. 이 숫자는 단순한 집계 결과가 아니다. 그것은 팬덤이 보여준 집단적 헌신이자 대중이 인정한 임영웅의 가치다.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 팬덤이 투표할 때, 그리고 대중이 그의 이름을 부를 때, 임영웅은 이미 하나의 시상식, 하나의 AAA가 되어 있었다. 투표 결과가 발표되던 날, 임영웅은 예정에 없던 짧은 비공식 라이브 방송을 켰다. 팬들에게 직접 감사를 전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사실 저는 결과를 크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사랑을 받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BTS, NCT 같은 세계적인 아티스트들과 함께 제 이름이 언급된 것만으로도 영광인데 1위라니 정말 기적 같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에는 뚜렷한 울음기가 맺혀 있었다. 잠시 말을 멈춘 그는 손으로 눈을 훔치며 팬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했다. 임영웅은 자신보다 팬덤을 먼저 언급했다. 이건 제가 이룬 성과가 아닙니다. 영웅시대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결과입니다. 밤낮으로 투표해주신 걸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오늘의 1위도 없었을 겁니다. 이 상은 우리 모두의 상입니다. 그의 이 진심 어린 메시지는 팬들의 가슴을 울렸고 방송 직후 실시간 댓글에는 함께 울었다. 이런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게 제 인생의 자랑이라는 글들이 쏟아졌다. 임영웅은 이어 다가올 결선 투표에 대한 다짐도 덧붙였다. 사전투표에서 이렇게 큰 성과를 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진짜 승부는 본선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여러분의 응원에 보답하겠습니다. 팬덤 영웅시대는 즉시 조직적으로 움직였다. SNS와 커뮤니티에는 본선 공략 가이드라인이 공유됐고 일부 팬들은 이미 해외 팬들과 협력해 글로벌 투표 동맹을 준비하고 있다.